자, 여러분들 카카오가 연일 주가가 상승하면서 카카오페이가 상한가를 갔고 지금 카카오가 블록체인 사업에까지 본격적으로 진출하면서 지금 코인 관련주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카이야 물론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카에는 업비트에 없죠. 보라가 이번 달에만 사십 퍼센트 이상 오르고 오늘도 꼬리 찍고 오늘 또 올라갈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 보라코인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카카오에서 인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보수 정권에서는 카카오가 코인 쪽에서 힘을 못 썼죠. 근데 지금 진보 정권이 들어오면서 카카오가 엄청나게 힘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사 년 만에 다시 상승이 크게 나오는 거고 최근 상승세가 심상치 않고 카카오에서 보라코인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건데 카카오 인수합병 호재 발표를 하게 되면 보라코인 미친 듯 상승 올 겁니다. 그래서 보라코인의 불장이 이제 시작이고 지금 대한민국 코인들이 굉장히 눌려 있었는데 이제 김치코인들이 조금씩 상승할 시장이 온다는 거죠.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이고요. 자, 보라코인 차트를 한번 보면은 그동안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천이십일 년에 찍었던 최고가에 비하면은 지금 현재 가격은 아주 그냥점입니다. 그래서 보라코인 이번에 카카오가 인수하게 되면 고점까지 올라가면서 이천 원까지 돌파하면서 거의 십 배 가까운 상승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조만간 카카오가 호재 발표할 건데요. 카카오가 블록체인 사업에 진출하면서 몇 개의 김치코인을 인수할 생각인데 거기 보라코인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급등이 나오는 거고요. 호재 발표하자마자 폭등 나오니까 그 폭등할 시간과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려드리고요. 요번에 상승 먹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제가 급등 주는 시간, 세력들 목표가는 얼마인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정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은 세력이 오늘 고점 어디까지 찍을까? 요걸 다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눌림목 매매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셨던 분들, 언제 팔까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세력 목표가에 안전하게 딱 털고 나오면은 가장 큰 수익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시간은 좀 있지만 금방 갑니다. 출근해서 일하시고 하루 종일 휴대폰만 볼 수 없잖아요. 문자 주시면 제가 시간과 목표가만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폭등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특별 정보 하나 더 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내는 이유는 바로 세력들의 패턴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야만 돈을 벌기 때문에 악랄하게 무빙을 보여줄 수밖에 없고 이러한 무빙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열세 배 상승한 아르고, 폭풍 질주하던 솔레이어, 원래 커넥트 코인처럼 급등 코인에는 공통점이 있으며 매도 타이밍을 잘 잡지 못한다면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급등주의 패턴을 잡아드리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으며 최적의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까지 알려드리는 단기 급등 코인방을 운영하면서 이미 많은 분들이 큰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아무리 장이 어려워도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의 코인은 급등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화면에 보이는 수익 자료들은 모두 저희 텔레방에서 추천해준 코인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직접 매매하면서 수익을 본 내용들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잡아드리니 정말 편하게 매매할 수 있고 물릴 염려도 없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텔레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은 제 전화번호인 공일공 구구공칠 칠구일일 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주신다면 바로 텔레그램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 어떠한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며 모든 매매는 여러분의 자율이 맡기는 자유로운 방이에요. 어찌되었던 간에 급등 코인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내보실 분들은 빠르게 입장 문자 주시면 텔레링크를 바로 초대 문자로 보내드리니 많은 참여하셔서 큰 수익 같이 보면서 즐거운 매매를 하면 좋겠네요. 또한 문자 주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한 구글폼 링크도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만 필요할 뿐 전화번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폼 링크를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처럼 구글폼이 나오고 필요한 정보 받고 싶은 걸 체크하시고 소통이 가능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가지 급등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시세 흐름과 주요 이슈 놓치면 아쉽겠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중요한 순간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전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